안녕하세요 여러분, 테슬라에 올인한 남자 미국주식 일기입니다. 여러분 조금 당황스러우시죠? 예, 저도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지금 뭐 에스앤피 오백에 안 들어간 걸로 보여요. 왜냐면은 제가 직접 확인을 해봤는데 테슬라는 없어요. 줌도 없고 테슬라도 없습니다. 근데 요게 아직 끝난 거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요게 발표를 announce를 두 번에 걸쳐서 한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아직 실망할 필요는 없지만, 근데 제가 오늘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테슬라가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가길 원하면서 테슬라에 투자를 한 건 아닙니다. 예. 테슬라라는 회사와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의 열정, 추진력, 계획 요런 것들을 보고 테슬라에 투자를 한 거지, 요 따위 에스앤피 오백에 뭐 들어가야 가니까 어 대박이다 어 요런 거 해가지고 투자한 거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단 한 주도 팔지 않습니다. 예, 무슨 요 지금 내가 수익이 난 게 다 떨어져도 한 주도 팔지 않습니다. 더 추가하면 추가했지. 그리고 우리 뭐 배터리 데이가 더 큰 이벤트이기 때문에 저는 뭐 요 따위 거 전혀 신경 안 씁니다. 예, 그리고 뭐 에스앤피 오백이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어. 지금 뭐 보니까 애프터마켓에서 요렇게 빠지고 있는데 칠 퍼센트가 넘게 빠지고 있는데, 요런 사람들은 여러분 그냥 버리고 갑시다. 예, 버립시다 좀 제발. 아 진짜 변동폭 때문에 미치겠네 진짜. 요런 좀 다 빠져라 이제 좀 제발. 오지마 이제. 씨. 그 팔고 오지마 이제. 아 진짜 속이 시원하다 진짜. 좀 다 빠져라 다 빠져. 어, 그러면 이제 추가 매수 좀 하게. 저는 그냥 그 생각 하나뿐이에요. 예. 이 테슬라라는 회사를 어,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해야지. 뭐 그런 얄팍한 수를 쓰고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갈 것 같다고 투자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주식 투자의 원칙은 장기 투자, 장기 투자가 돼야 되고 일단 기업과 씨이오를 보고 해야 됩니다. 어. 무슨 요런 이벤트가 있어 저런 이벤트가 있어 뭐, 어, 뭐 에스앤피 오백 뭐 다우지수 편입 뭐 요런 거 그런 얄팍한 거 보고 들어오면서 투자하는 거는 아니죠. 어. 미국 주식 시장은 그렇게, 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예, 오늘 또 한번 느끼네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러분, 견디면은 된다는 겁니다. 견디면은. 하루하루 주가에 너무 그렇게 신경을 쓰지 마세요. 하루하루가 아니라 뭐 몇 시간마다 신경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한 시간마다 <laughs> 신경 쓰시는 분들이 있어. 그런 거를 요번에 공부를 하세요. 그런 거를 직접 느끼고 그런 거를 견딜 수 있는 힘을 길러보세요, 여러분. 주식시장 하루 이틀 하실 거 아니면은 요번에 한번 견뎌보세요. 진짜 자기 자신을 믿고 테슬라라는 회사를 믿, 믿으십니까? 그러면은 테슬라라는 회사를 믿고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을 믿고 한번 자기 자신을 한번 자기가 한번 교육을 시켜보세요. 예, 견디는 힘을 한번 길러보세요. 예, 그게 엄청나게 필요합니다. 주식시장에서는 겸손해야 돼요. 예, 샀다 팔았다 하지 마시고 겸손해야 됩니다. 뭐 차트 조금 볼 줄 안다고 어 차트가 알에스아이가 좀 높아. 아 무슨 어 resistance line이 여기야. 겸손하셔야 됩니다. 겸손. 예, 주가는 아무도 예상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주가가 칠 퍼센트 빠지고 있지만 화요일날 장 오픈해가지고 올라갈 줄 모릅니다. 예. 그것도 몰라요. 주가는 아무도 몰라. 지금 에스앤피 오백에 못 들어갔다고 지금 칠 퍼센트씩 빠지는데 참 나는 이 사람들 진짜 좀 빨리 빠졌으면 좋겠다 진짜. 예. 진짜로 저는 그 생각뿐입니다. 당황스럽기는 해요. 당황스러운데 들어가면 좋지. 이제 버프 받아가지고 물론 요게 지금 플러스 칠 퍼센트가 됐겠지 지금. 근데 전혀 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예. 지금 뭐 트위터에서 난리가 났어요. 요 사람 <laughs> 때문에. 게리 블랙 요 사람이 원래 골드만삭스에서 애널리스트로 일하던 사람이에요. 요 사람이 상당히 전문가입니다. 그리고 요 사람이 지금 테슬라에 올인을 한 상태예요. 요 사람도. 근데 요 사람이 되게 말을 많이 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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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고 저거 보여주면서 오늘 테슬라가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갈 거다. 제가 보여준 자료도 요 사람을 통해서 요 사람 트위터에서 제가 가져온 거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영상에도 한 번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그거를 보여드리면서 말했지만 저는 들어가도 그만 안 들어가도 그만, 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좀 빠지겠지만 요것 또한 지나갑니다. 지금 제 영상을 제가 초창기부터 할 때부터 계속 보고 같이 오신 분들은 아마 뭐 요거 별로 신경 안 쓰실 것 같아. 저는 그분들을 믿습니다. 저처럼 저처럼 하실 거라는 거를. 예, 요것 또한 지나갑니다, 여러분. 지금 테슬라라는 회사는요, 여러분, 전 세계에서 시가총액 일 위 찍을 회사예요. 일 등을 회사예요. 저는 그거는 정말 백 퍼센트 믿습니다. 제가 틀렸어요? 그러면 나는 내 돈을 잃고 그냥 끝나면 돼요. 어, 근데 나는 만약에 수익이 안 나잖아. 그럼 십 년 동안 안 팔 거야. 왜? 안 팔면은 내가 돈을 잃은 게 아니거든. 어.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테슬라라는 회사가 망할까요, 여러분? 아니, 에스앤피 오백에 테슬라가 안 들어간다고 테슬라가 망할까? 그러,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팔아야 돼. 어, 정말. 에스앤피 오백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기 보면은 이 사람한테 욕하는 사람 엄청 많아. 어, 근데 어차피 요 사람도 뭐 자기도 올인을 하고 있으니까 뭐 그런 거고 자기 지식을 요렇게 정보를 공유하는 거지 뭐. 근데 참 안 됐네요. 예.
근데 요거 자료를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이천이십 년 차량 예상 판매 대수거든요. 그게 오십일만 대예요. 원래 테슬라가 목표치가 오십만 대였거든요. 그때 오십만 대를 내놨을 때 많은 애널리스트들과 모든 사람들이 웃었어요. 근데 요게 이제 조금씩 드러나고 있어요. 요거는 자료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트로이 테슬라이크라는 데서 나온 건데, 요, 여기서 나오는 자료는 정말 조금 신빙성이 있어요. 왜냐면은 여기서는 수치를 조금 낮게 계속 내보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 수치보다 더 많이 나올 거라는 기대는 하셔도 돼요. 저는 왜냐면 요, 여기는 제가 자주 보는 데거든요. 보면은 항상 조금 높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요런 게 나오면은 또 주가가 올라가겠지. 그럼 주가가 요런 식으로 올라가야 돼. 그냥 기대감과 사람들 그냥 허영심에 사가지고 주가를 올리면은 요런 사단이 나요. 예. 요번 기회에 그냥 좀 다 빠졌으면 좋겠어. 나는 다 빠졌으면 좋겠어. 그래가지고 나는 테슬라가 실적을 하나하나 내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정말 실제로 보여주면서 주가를 올릴 수 있을 거라 저는 믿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빠질 사람들 좀 다 빠졌으면 좋겠어. 그리고 요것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요게 독일에서 팔월 달에 그 세일즈 나온 건데, 여기 보시면은 뭐 비엠더블유, 아우디, 벤츠, 뭐 멀시디스 전부 다 전부 다 마이너스예요. 근데 테슬라만 플러스예요. 요게 뭐 한 달만으로 우리가 평가를 할 수 없지만 요게 브랜드 파워가 있다는 거예요. 유럽에서도 먹힌다는 거예요. 그거 저 독일에서 먹힌다는 거예요. 독일이 어떤 나라입니까, 여러분? 자동차 강대국 아닙니까? 음. 비엠더블유, 아우디, 멀시디스 어디 차입니까? 다 독일 차예요. 근데 그 사, 그 자동차 회사들과 경쟁을 해서 요렇게 살아남고 있다는 거예요. 요게 파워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테슬라라는 회사는 능력이 엄청나게 지금 무한대로 지금 장착이 돼 있습니다. 이제 우리한테 보여주기만 하면 돼. 그게 이제 보여주면서 주식이 같이 조금씩 올라야 돼요. 지금 너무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그냥 다 기대심, 허영심, 그 특히 로빈후드 거기 십 대들, 이십 대들, 음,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사람들, 너도 나도 사니까 나도 사, 요래가지고 한 사람들 다 팔고 나갔으면 좋겠다, 요번에 정말. 어. 제가 오늘 원래 영상을 다른 거를 만들었었는데 요게 갑자기 이렇게 일이 돼가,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생각이 정리를 안 하고 그냥 즉흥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오늘 찍다 보니까 말이 두서가 좀 없을 수도 있는데 그거 좀 이해해 주시고, 제가 내일 영상에 제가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뭐 팔기로 뭐 이렇게 뭐 마음을 정하신 분들은 뭐 본인이 선택해서 하시는 거니까, 예, 그거는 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제가, 어, 저는 그러면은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정리해 가지고.